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범생사 채널의 김범근이 인사 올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드릴 건요. 오늘은 뭐 다른 주제를 가져와서 방송을 하려는 게 아니라요. 이게 오늘은 제가 이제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던 거를 말씀드릴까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는 앞으로는 음, 또 다른 이제 주제를 가져와서 이제 방송을 해볼까 하거든요. 그러니까는 음, 그 방송하려는 이제 새로운 이제 주제라고 한다면은, 그러니까는 이제는 음, 요리나 요리 음식 이제 이런 거에 관해서도 이제 방송을 해볼까 하거든요. 제가 왜 이제 뭐 다른 새로운 주제로 방송을 해봐야겠다고 생각했던 게, 이게 방송을 하면서 보니까는 이제 좀 모든 사람들에게서 나름 좀 친근함, 좀 친근하게 다가올 수 있는, 좀 가까이에 있는 오늘날 좀 일상에서도 이제 적용되는 수 있는 그런 그런 내용들을 이제 가져와서 방송을 해보는 것도 낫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. 게다가 음, 이제 제가 그 이전부터 방송했던 주제들 내용도 보면은 뭐 모르는 세계사부터 시작해서 이제 모르는 한국사도 했는데, 이게 방송을 해보니까는 이 모르는 세계사, 모르는 한국사 같으면은 이전에도 음, 들어, 들어보지도 듣지도 보, 보지도 못했고, 그리고 최, 아직까지도 뭐 다른 채널에서도 많이 언급이 되지 않았던 그, 그런 내용들이다 보니까는 저조차도 모르는 내용이죠. 그런 이유 때문에 저조차도 이전부터 보지도 듣지도 모르는 그런 내용들이 많다 보니까는 이거를 저도 적혀져 있는 걸 안 보고서 방송을 하면 괜찮겠는데, 이게 아직까지 그렇게 하기에는 이게 영상을 올리는 것도 될 수 있으면 이제 며칠에 한 번씩 좀 자주 올리는 게 나은 편일 텐데, 그렇게 자주 올리려고 하니까는 또 이거를 음, 이런 전혀 모르고 있던 주제들, 다른 데서도 언급이 안 됐던 이런 주제들을 그냥 적혀져 있는 거 안 보고서 해볼까라는 생각도 해봤었어요. 근데 이게 며칠씩 영상을 올려야 되는 그런 입장에서는 애초에 이전부터 모르고 있던 내용들인데 이거 이 내용들을 단시간 만에 안 보고서 어, 방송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해서 보니까는 그게 아, 이게 뜻대로 좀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이게 단시, 단시간 만에 어, 이전에 모르고 있던 내용들인데 이걸 단시간 만에 어, 머릿속에 기억을 할 정도로 외운다는 게 또 내용들이 또 워낙 분량이 많은 내용들이라고 봐야 되겠죠. 적혀져 있는 기록들도 많다 보니까는 아, 이거를 단시간 만에 자, 굳이 적혀져 있는 거를 안 본 채로 방송을 하려고 하니까는 그게 좀 뜻대로 되지 않을 거라고 본 겁니다. 저 스스로가. 그러다 보니까는 그렇다면은 아예 이전에도 언급이 안 됐던 저조차도 모르는 내용들을 안 보고서 적혀져 있는 거 아예 안 보고서 방송하는 거는 너무 어려울 것 같고, 그렇다면은 이제 음 보고 안 보고도 이제 그러니까는 이전에도 뭐 이런 역사 관련 자료들 중에서도 뭐 이전부터 보고 듣고 뭐 다른 채널에서도 언급이 뭐 어느 정도 많이 됐던 그런 채널들도 있고 하니까는 그런 채널들 같으면은 머릿속에 어느 정도 기억이 남아요. 이건 뭐 그런 그런 자료들, 그런 내용들 같으면 어리, 어릴 때부터 보고 듣고 했기 때문에 그런 건 머릿속에 기억이 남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좀 모든 사람들에게 친근하게 다가올 만한 그리고 일상에서도 좀 적용이 될 수 있는 부분, 그런 역사 관련 내용들 중에 생각했던 게, 그래서 뭐 음식이나 요리 이런 부분, 그런 것들이 머릿속에 떠오르, 떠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어 이제는 그저 이전에도 언급이 되지, 많이 되지 않았던 그저 모르고 있던 내용뿐만 아니라 어 이제 좀 일상에서도 이제 적용이 어느 정도 될 수 있는, 그리고 친근하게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주제의 영상들도 올리기로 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방송을 이제, 아, 물론 뭐 모르는 세계사, 모르는 한국사도 이제 멈추지 않고 계속 방송을 할 거예요. 하지만은 음, 그런 모르고 있던 내용들로만 방송을 하기에는 그렇게 되면은 아, 저 스스로가 적혀져 있는 거 안 보고서 방송할 거라는 자신이 확신이 너무 안 드니까는, 예, 그 모르는, 이전에도 이제 다루지 않았던 이제 모르고 모르는 그 주제들 같으면은 아직까지는 눈으로 보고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제 모르는 한국사, 모르는 세계사라는 그 주제를 방송할 때 안 보고서도 말, 설명을 했던 부분이 있긴 해요. 뭐 최근에는 뭐, 뭐 리처드 일 세나 뭐 필리프 이 세, 뭐, 뭐, 그, 뭐 암살교단이라고도 방송에 나왔었죠. 아사신에 관해서도 말고도 뭐 몇 가지가 또 있긴 한데, 모르는 한국사에서도 뭐 이성계에 관련된 이성계, 정도전, 정몽주, 뭐 스승이라 할 수 있는 목은 이 세, 뭐 그런 인물들도 몇, 몇 번 방송을 다뤘던 적이 있긴 한데, 그런 인물들 같으면은 안 보고도 설명이 가능해요. 뭐 적혀져 있는 거를 안 보고도. 그런데 그 그런 주제들 같으면 이미 이전에도 여러 번 많이 나왔던, 다른 데서는 언급이 많이 됐던 주제라 될 수 있으면은 다른 데서도 언급이 많이 되지 않았던, 다른 이전에 나오지 않았던 주제를 방송을 했으면 해요. 아직까지 그게 제 생각이기도 하고, 하지만 이제는 그런, 그런 거 말고도 어, 또 다른 이제 새로운 또 다른 주제, 새로운 주제의 영상을 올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, 이제 앞으로는 이제 좀 친근하게 다가올 수 있는, 일상에서도 나름 좀 적용이 될 수 있는 그런 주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찾아뵙도록 할까, 예, 그렇게 생각 중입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또 다른 이제 새로운 주제의 이제 영상들을 가지고서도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. 예, 그래서 저는 이제 저에 대한 생각을 여기에서 이만 어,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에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자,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이만.